이십칠 일 한화솔루션의 주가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한화솔루션은 이 분기 실적이 기대치에 부합할 전망에 주가가 상승했습니다. 이십칠 일 종가는 이백 원 오른 삼만 육천육백오십 원의 거래를 마쳤습니다. 오십이 주 최고가는 사만 칠천이백오십 원, 최저가는 삼만 원입니다. 한화솔루션의 태양광 사업은 판가 인상 및 비철금속 가격 하락 등 비용 감소 요인으로 수익성이 개선될 전망입니다. 증권가에서는 이 분기 실적이 컨센서스에 맞게 양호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한화솔루션의 분기별 수익성은 변동성이 크지만 매출은 성장하는 모습입니다. 현대차증권은 한화솔루션의 올해 이 분기 매출액이 삼조 오백육십오억 원, 영업이익이 천오백이십구억 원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한화솔루션의 최대 주주는 한화로 지분 삼십육 점 이삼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한화의 최대 주주는 김승연 회장입니다. 한화솔루션은 외국인의 비중이 십구 점 이 퍼센트, 소액주주 비중이 오십이 퍼센트에 달합니다. 지난 한 달간 투자 주식별로는 개인이 사백삼십일만 칠천 주를 순매도했습니다. 외국인은 백십오만 구천 주, 기관은 삼백십이만 사천 주를 각각 순매수했습니다. 개인은 이틀째 주식을 사들이고 있습니다. 글로벌 이코노믹은 스톡티비가 특허 출원한 비엠 모델을 이용해 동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동영상은 참고용이며 투자자에 대해 어떠한 책임도 지지 않습니다.